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거룩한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십 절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 죽으신 모습을 뚜렷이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죠. 증인들이 있었어요. 여인들도 있었고 같이 간 사람들도 있었고 무리들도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했어요. 즉 예수님을 고소하고 죽이라고 소리질렀던 이들조차도 예수님의 죽음의 증인들이에요. 예수님이 죽으셔야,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이 확인되어야 그분의 부활이 증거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계세요. 통상적으로 일반적인 십자가형은 죽은 뒤에 오랫동안 십자가에 그대로 달려 달아놓는 것이 어, 수순이에요. 왜냐하면 로마에서는 십자가형을 통해 자신, 자신들이 다스리고 있는 나라들을 겁을 주고 또 자신들의 반란을 일으키는 자들에게 큰 교훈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십자가에 시체를 달아두었어요. 그래서 다시는 로마에 반란을 일으키지 말라는 뜻이겠죠. 바로 이런 의미에서 십자가에서 오랫동안 시체들이 달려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공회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그런데 이게 요셉이 공회의원이라는 것이 참 아이러니컬합니다. 공회의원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산헤드린 회원을 말해요. 산헤드린 회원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려고 공모한 주동자들이에요. 가장 핵심 인물이잖아요. 정치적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상당히 자신의 이익과 유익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인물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산헤드린 회원이면서 어떤 사람이라고요? 선하고 의롭대요. 굉장히 놀라운 설명입니다. 산헤드린 회원들 가운데에서도 누가 있었다고요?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단정지어서 저 사람은 이런 부류에 있으니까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편견이라고 할 수 있어요. 편견이에요. 하나님을 잘 믿고 의로운 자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집단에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부자, 부유한 가운데 있을 수도 있고 가난한 가운데 있을 수도 있고 감옥 안에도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보잖아요. 그리고 주위를 보잖아요. 결코 겉으로 판단할 수가 없어요. 아픈 사람은 다 벌받은 사람인가요? 가난한 사람은 전부 죄 지은 사람들인가요? 아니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오십 절에서 왜 산헤드린의 회원, 공회의원이라는 것을 알렸을까요? 이 또한 증인이기 때문이에요. 증인이기 때문에. 증인 중에 누가 있다고요? 무리만 있었던 것들이 아니고 예수님을 죽음을 안타까워했던 사람도 있었고 또 여기에 나타난 산헤드린 공의회의 회원들, 즉 공회 의원도 있었다라는 거죠. 오십일 절 보니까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 유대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 그런데 이 괄호 안의 말씀이 참 재밌어요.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참석하지 않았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공모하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고 또 그것을 동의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선한 사람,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의로운 자로 믿었던 자라는 거죠. 오십이 절 볼까요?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 쉽지 않은 일이죠. 총독에게 직접 가서 시체를 달라고 했대요. 아까 제가 시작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로마에서는 십자가형을 했을 때에 시체를 오랫동안 십자가에 매달아 놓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보고 교훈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런데 사망하자마자 시체를 내린다. 이것은 상당한 특권이에요. 잘 있지 않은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빌라도에게 갔어요. 가서 시체를 달라고 당당하게 요구합니다. 오십삼 절 볼까요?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 시체를 줬네요. 빌라도가 시체를 내리게 허락을 했어요. 왜 허락했을까요? 우리가 몇 가지를 추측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이 빌라도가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책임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겠죠. 왜냐하면 자신은 죄가 없다, 무죄다라고 선포했고 그들에게, 어, 예수님을 놓아줄 것을 선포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고집을 부렸죠? 무리들이 고집을 부렸죠. 그래서 무리에게 져서 예수님을 죽였기 때문에 그 죽음에 자신은 아무런 책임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또 하나는 뭐가 있겠어요? 이것을 요구한 바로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라는 거죠. 공회의 의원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분이 보장되기 때문에 내어줘도 문제가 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자, 그래서 세마포로 쌌어요, 요셉이. 그리고 아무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에, 새 무덤에 넣어두었어요. 계속해서 봅시다. 오십사 절 보니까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준비일이라는 것은 안식일 전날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장사를 안식일에 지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무덤에 넣어두었다라고 이제 하는 거죠. 오십오 절 볼까요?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또 증인이 있어요. 죽음에 대한 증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무덤에 시체를 넣어두는, 장사 지내려고 하는, 준비하는 그 단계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주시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누구예요? 예수님과 함께 온 여자들, 예수님의 죽음을 애도하고 슬퍼했던 여자들, 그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보고 오십육 절 보니까 돌아가서 뭘 준비했어요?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장사 지낼 것을 준비하는 거죠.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는 쉬더라. 안식일에 바로 하고 싶었겠지만 계명에 장사를 지낼 수가 없으니 쉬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여기서 무엇을 알 수가 있나요? 자, 오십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우리가 보았을 때에 예수님의 죽음에도 증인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이 시체를 세마포로 싸서 장사 지내는 증인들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절차가, 죽음과 장사가 있어야 부활이 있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분명한 것은 정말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싶어하고 예수님 죽이는데 혈안이 되었다고 생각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안에 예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는 순종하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들이 무엇을 했어요? 무엇을 했어요? 정말 어쩌면, 어쩌면 많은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뭘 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받들었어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익이 될 게 하나도 없어요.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분에 전혀 맞지 않는 행동이었고 또한 어때요? 그 일로 말미암아 손해볼 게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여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그들은 자신의 희생을 감수하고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 계획을, 계획을 위해 일했다라는 거예요. 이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 요셉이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고 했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자는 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안에 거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게 되는 거예요. 누가요? 순종하는 자가.
환경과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세상적 가치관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들은 어떤 가치관으로 봐요? 하나님의 가치관, 하나님 나라의 삶, 즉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가치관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계획안에 거하게 된 겁니다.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안에 거할 때 무슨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갈 때 바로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주심으로 이제 이 말씀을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계획 안에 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영위하는 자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